찾아가는 법률 주치의, 법률 홈닥터. 동거녀가 딸아이만 남기고 사라져 홀로 아이를 보고 있는 성재 씨. 친모가 아닌 경우라 출생신고를 할 수가 없어 아이는 의료보험 혜택을 받지 못하고 있습니다. 갑작스러운 사고로 부모님을 여의고 홀로 남게 된 윤희 양. 임대아파트 승계 문제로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. 똑똑 법률 홈닥터가 찾아왔습니다. 법률 홈닥터란 전국 육십오 개 지역의 지방자치단체, 사회복지협의회에 배치되어 법률복지 서비스 제공 업무를 전담하는 법무부 소속의 변호사입니다. 법률 홈닥터는 기초생활수급자, 장애인, 독거노인 등 취약계층에게 생활법률 전반에 대한 무료 법률 상담과 법률 정보를 제공하고 있습니다. 법률 홈닥터는 법률 지원이 필요한 취약계층을 직접 찾아가고 지역 내 복지기관들과의 연계를 통해 맞춤형 법률 복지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. 도움이 필요한 모든 분들에게 더 가까이 다가가기 위해 전국 각 지역에 육십오 명의 법률 홈닥터가 배치되어 있습니다. 법률 문제로 어렵고 힘든 당신, 가까운 곳에 법률 홈닥터가 있습니다.